예, 다음은 언론이 문제야 시간입니다. 오는 17일 손석희 JTBC 대표가 경찰에 지금 출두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어제 저녁에 우연히 그 텔레비 채널을 돌리다가 저널리즘 토크쇼 KBS2에서 매주 한 번 하고 있죠. 지금까지 제가 31번째 시간이라는데 한 두 번, 두세 번 정도 뭐 지나가다 본 적이 있는데, 어제는 그걸 보다가 야, 이 우리나라 언론이, 저도 방송에 있었지만은 정말 기울어진 운동장이구나. 예, 그것도 완전히 기울었네. 45도로 그냥 확 기울었네 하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어제 주요 주제는 제가 이제 중간 정도부터 잠깐 보다가 한 15분이나 봤을까요? 그 저널리즘 토크쇼 제2에서 모두 패널은 한 6명, 진행자까지 한 6명 되는데, 그분들이 그 손석희 JTBC 대표의 최근에 그 언론 보도를 집중 분석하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이거였습니다. 이 언론들이 편을 짜서 잘못 분석하고 있다. 이 옐로우 페이퍼, 황색 저널리즘이자 그러죠. 관음증을 부추기면서 과천의 그 교회 뒤에 산자락에 왜 거기 갔을까? 아나운서하고 있었나? 안 있었나? 그야말로 어머니하고 있었나? 그리고 김웅 기자가 나중에 그 취재를 해서 그거를 가지고 이 손석희 대표하고 뭐 서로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돼서 튀어나온 게 이거 아닙니까? 근데 어제 그 저널리즘 토크쇼에서 KBS, MBC, SBS는 지금까지 한 번이나 두 번 보도가 있었는데 TV조선, 채널A, MBN, 연합뉴스 이런 데서 이제 자꾸 보도를 하고 있다는 거죠. 또 조선일보나 동아일보 이런 데서도 계속 보도를 하고 있다고 그러는 거죠. 물론 중앙일보나 뭐 JTBC에서는 보도가 없죠. 예. 홍석현 회장과 중앙홀딩스를 가진 홍석현 회장과 그 아들인 중앙일보 홍정도 대표이사가 데려온 용병이 사실은 손석희죠. 제가 어제 그걸 보면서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것은, 한때 손석희 대표이사와 저는 밥을 뭐 식구처럼 한솥밥을 먹던 사이였죠. 저는 MBC의 보도 제작 부국장 국장이었고요. 그때 100분 토론을 진행을 손석희 대표가 했었죠. 그래서 그 전에는 사실은 더 거슬러 올라가면 딱 지금부터 어떻게 보면 한 30년 전이네요. <laughs> 세월이 흘러서 한 30년 전에 제가 이제 우리 사회부에서 시경캡이라고, 사회부의 시경캡은 신문의 사회면을 만드는 책임자다 생각하면 됩니다. 제가 한 17명, 18명 제 밑에 기자들이 있거든요. 그 험악한 좀 기자들이죠. 왜냐하면 그 험악하다는 건 힘이 너무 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자 생활을 시작할 때 1년, 2년, 3년, 4년, 5년은 대부분 사회부에서 그런 트레이닝을 겪습니다. 아침에 새벽 5시에 일어나서요. 밤 12시에 대부분 들어갑니다. 그거 이제 책임자가 시경캡인데 사건 기자의 이제 캡이라 그러죠. 책임자죠. 제가 그 한 1988년도, 89년도 이때 그 사회부 기자 이제 그 시경캡을 하는데, 그때 원래는 손석희 대표에서는 아나운서, 아시는 대로 아나운서로 입사를 했죠. 그 당시에 여러분 잘 아시는 차인태 국장이 아나운서 국장이었습니다. 국민 아나운서. 그런데 이 손석희 아나운서가 그때는 굉장히 어릴 때인데, 저 기자 한번 해볼랍니다. 계속 그러니까 또 능력도 출중하고 말도 잘하고 그리고 너무 이게 탁월하니까 우리 이제 보도국장한테 부탁을 했던 거죠. 이분들끼리 기자를 하고 싶어 하니까 기자로 좀 옮겨줬으면 좋겠다. 아마 그때 기자로 왔는데 한 1년 있었습니다. 그때 아마 기자로 계속 있었으면은 뭐 손석희의 인생도 또 달라졌겠죠. 근데 계속 있지 않고 제 생각에 1년 정도 있다가 다시 아나운서국으로 돌아갔습니다. 본인은 기자를 하고 싶어 했는데 왜 돌아갔겠습니까? 심하게 얘기하면 특종이 없다는 얘기죠. 기자한테는 끈질기고 특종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저하고는 아마 서울시청 같은 데 출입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저녁 시간이 되면은 이게 뭐 30년 전 얘기니까요. 저녁 시간이 되면 이제 제가 이제 사회부 그 시경캡 사건을 그 책임지는 데스크니까 예를 들어서 한 사흘에 한 번은 야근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손석희 기자도 저녁에 이제 우리 차를 타고 남대문, 서대문, 마포, 용산, 서부 경찰서, 뭐 북부 경찰서, 동대문 경찰서 이러다가 또 화재가 나면 거기 뛰어가고, 저 경부고속도로에서 저 자동차가 전복이 돼서 버스가 전복이 돼서 20명이 숨졌다 하면 전부 다 그 당시에는 제3한강교로 해서 순천향병원으로 들어오거든요. 이제 그런데 또 저기 전방 파주, 철원, 문산 같은 데서 군에서 폭발 사고가 나가지고 크게 만일에 뭐 발목이 부러지고 군인이 열대 명 다쳤다 그러면 대부분 적십자병원이나 이 세브란스 이런 데로 오게 됩니다. 그런 걸 이제 취재하는 기자였죠. 그런데 보면은 특종이 없어요.
기사가. 그런데 읽는 거는 너무 잘하죠. 읽는 거는 예를 들어서 제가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저도 제가 기사를 써서 저는 한번 읽어보고 방송을 해야 됩니다. 이거 카메라를 보면서. 그런데 제가 악필로 써도 그냥 청산유수처럼 물 흐르가듯이 완벽하게 읽어내는 사람이 손석희입니다. 대단한 능력이죠. 그러니까 아나운서로서는 대성하겠다는 생각이 저희가 벌써 들었죠. 아나운서는 사실은 PD나 작가들이 다 글을 써주지 않습니까? 지금 JTBC 그 뉴스룸 보면 손석희 본인이 적는 건 몇 자 없습니다. 다 작가들이나 옆에서 다 후배들이, 기자들이 도와주는 거죠, PD가. 그러니까 그거를 가지고 이미지를 만들어서 아주 카메라를 보면서 탁월한 모습으로 정말 옛날에 홍석현, 홍정도, 예, 중앙홀딩스 홍석현 회장, 지금 중앙일보는 대표이사가 홍정도, 홍석현의 아들인데 그분들이 사실은 손석희를 용병으로 데려온 거죠. 아마 스카웃비를 수십억 줬겠죠. 지금도 1년에 뭐 수십억 받는 걸로 돼 있지 않습니까? 탁월한 엔터테이너죠, 심하게 얘기하면. 탁월한 진행자죠. 그러면서 이 홍석현과 홍정도는 아마 대단한, 홍석현 회장이 대단한 야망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전에 홍석현을 주미대사에서 하차하게 했던, 대권 후보로 가는데 가장 걸림돌이 되게 만든 건 사실은 우리 MBC에서 취재했던 엑스파일이죠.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엑스파일. 그게 이제 홍석현 회장의 발목을 잡았던 거죠. 지금도 그 엑스파일은 그 뭐 어떻게 보면 정치적인 음모잖아요. 삼성의 이학수 회장과 홍석현 회장이 신라호텔에서 만나서 일식집에서 거기 만드는 녹음이 저희가 다 들었거든요. 여러분 그 유명한 우리 저 이상호 기자 알지 않습니까? 이상호 기자가 특종을 해온 겁니다. 이상호 기자가 양날의 칼처럼 굉장히 위험하고 동기나 다들 피하는데 자관 특종을 잡아오는 데는 귀신이었습니다. 그 이상호 기자가 그 엑스파일을 가져왔다는 거죠. 그 홍석현은 거기서도 정치 자금을 가지고 그 선거를 앞두고 대통령 후보 쪽에 10억, 5억, 3억, 30억 이렇게 해서 오리발로 표현됩니다. 그 녹음이 다 된 걸 저희가 다 들었거든요. 그 당시에 저는 그 보도제작국 부국장, 국장이었고요. 보도제작국 국장이었고, 그 당시에 2580 부장이, 담당 부장이 지금 강원도 도지사로 가 있는 우리 최문순 지사님이었습니다. 그때 이제 이상호가 특종을 해왔던 거죠. 이렇게 언론은 이게 제대로 정말 사회 공기로서 비판할 것 비판하고 또 야단칠 건 야단치고 또 잘한 건 칭찬할 건 칭찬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중앙일보 홍석현 회장은 오너는 그 소유자죠. 한 발은 JTBC라는 진보 쪽에 발을 딛고 있고요. 한쪽은 또 중앙일보는 오른쪽에 발을 딛고 있습니다. 중앙일보 보고 지금 뭐 누가 좌측 신문이라고 얘기하지 않잖아요. 근데 사실은 중앙일보가 겁니다. 그 아들 홍정도가 대표이사니까요. 자기 아들 40, 40대 한 초반 됐죠. 이래가지고 한국의 언론을 움직여서 지금 JTBC는 과거에는 손석희가 하기 전에는 불과 몇 년 전에만 해도 JTBC 뉴스는 시청률 1% 이하였습니다. MBN, JTBC, TV조선 다 이거 1% 이하였죠. 연합뉴스. 그때는 이제 MBC, KBS, SBS 공영파들이 많은 시청률을 가지고 있었고요. KBS가 1등이었고요. 그런데 JTBC가 모든 걸 다 평정했습니다. 그 세월호 관련 기사, 그 다음에 자기들이 자랑하는 그 태블릿 PC, 최순실을 몰락하게 만들고 박근혜를 끝장내서 감옥에 가게 만든 그 태블릿 PC, 그게 JTBC가 특종을 했다고 하는데 지금도 그게 지금 의문이 풀리지 않잖아요. 나중에 이제 이게 분명히 다시 수사가 돼야 될 겁니다. 제대로. 특종을 했다고 그러는데 그게 그 신혜원 씨인가요? 박근혜 캠프에서 일했던 그 선대본부에서 박근혜 대통령 선거에 일했던 그 신혜원 씨는 자기 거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자기들 거고 선대본부에 있던 컴퓨터인데 JTBC가 어떻게 그거를 자기들 입수한 그 태블릿 PC를 그 자기들 거라면서 특종으로 확보했다면서 그걸 공개하기 위해서 공개하고서 최순실과 지금 박근혜를 끝장낸 거 아닙니까? 이만큼 지금의 어떤 면에서 JTBC와 중앙일보는 위험한 언론입니다. 양쪽의 칼날처럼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 단디해서 방송을 봐야 됩니다. 지금 KBS, MBC 다 지역까지 전부 다 노조위원장이 반은 노조위원장 출신들이 다 사장입니다. 우리 MBC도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그 근무했던 MBC도요. 그래서 이 보도가 이 기울일 대로 완벽하게 기울어졌습니다. 이제는 더 정말 그렇습니다. 자관 JTBC 중앙일보에 대한 얘기는 제가 계속 앞으로 언론이 문제야 하면서 한 번씩 다루겠습니다. 또 제 나름대로 저도 또 취재원이 있으니까요. 취재를 해서 또 새로운 사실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언론 단디해야 됩니다.